코트의 논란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다해 쪽으로 여론이 많이 기울고 있습니다. 열혈팬 수트가 다혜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지만 다혜가 그것마저 거절하면서 사람들이 다혜에게 많은 응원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코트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들은 과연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코트의 팬카페에 있는 댓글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인생에 오점 안 남기겠다는 말 꼭 지켰으면 좋겠어. 당연하지. 이제 또 사고친다. 그럼 손모가지 잘라야지. 고맙다잉 다들. 난 형을 믿을게. 옆에서 응원하고 도와줄게. 다시 시작해보자. 살 빼자 살. 자살. 말이 심하네요. 미움받을 생각하고 풀어나갈 수 있다 했잖아. 잘 될 거야. 기운내. 늘 말했잖아요. 인생사 세웅지 말라고. 그래도 최근에 보면 늘 떨어짐을 경계하고 의식하는 듯 하였으나 이 또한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의 일. 머리띠하고 마초맨 춤추던 방음부스 시절이 특별한 아군도 없지만 적도 없던 시절이라 많이 그리우실 듯. 너는 형이 진짜 꼭 보답하고 싶다. 카페에 몇 안 되는 사색가인데. 보답이라고 할 것까지야 진짜 다 정리하고 바닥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검단 시절과는 다르게 라이프도 있잖아요. 어쨌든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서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오래 걸리더라도 민심 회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제 말했던 대로 앞과 뒤가 같은 사람이 되도록 늘 자신을 경계하세요. 평안을 찾으시길. 근데 나도 주변에 말하고 다니는 게 걸리면 지읒되는 건 안 걸리면 개꼴이다 라고 말하고 다니는데 이제부터라도 그러지 말어. 어느 구름에서 비가 내릴지 모른다. 난 그래도 네가 좋다. 살 빼고 방음 부스 설치하고 그냥 옛날 감성 가자. 방송은 꼭 다시 해줘요. 형밖에 안 봄. 다 노재민. 그냥 방송해. 힘내라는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다 형. 올라가는 건 오래 걸리는데 떨어지는 건 한순간이라고 형이 입이 닳도록 말했잖아. 이미 저지른 일 뼈저리게 반성하면서 다시 차곡차곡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면 일말의 희망이라도 보일 거야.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해 형. 이런 말이 있죠. 넘어져 본 사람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배웁니다. 방송하는 기계로 살자 형. 그리워요 형. 댓글 처음 다는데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졌을지가 걱정된다. 앞으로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노력했는데 그것마저 틀렸을까봐, 옳고 그름을 아예 모를까봐 무서움. 사실 졸라 열받았음. 힘들면 힘든 삶이겠고 편하면 편한 삶이었겠는데 무엇 때문에 그런 사상을 가지고 살아왔는지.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왜 사람답게 제대로 잘 살아야지 하는 생각을 안 한 건지 존나 시발 짜증났다가 나도 그런 코트라서 좋아했던 건가 싶고 옆에서 좋은 말해주고 똑바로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제발 꼭 있어야 할 듯.
형 힘내. 죗값 다 치르고 할 거 다 하면 되는 거야. 지금이라도 반성하는 게 난 다행이라고 생각해. 형 힘내자. 계약 끝나면 다시 유튜브 가는 거야. 이처럼 코트 옆에도 다해 못지않게 응원하는 사람이 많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싫은 소리 하는 사람들 싹 다 쳐낸 결과물이겠죠. 계속 저렇게 응원글만 보다 보면 없던 힘도 생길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